여러분들 준비할 수 있는 거는 다 했습니다. 우리 흑코치가 선수 상태 어떠세요?
예? 예. 마탱이 같던데요?
그죠?
예.
보겠습니다. 일단 팀원들 뭐하고 있는지 좀 볼게요. 일단 우리 흑운장의 그녀 뭐하고 있을까요?
저희 그녀라니요, 형님.
네, 이 기집애 이거 옷 복장 상태를 보아하니까 게임에는 별로 관심 없어요.
예. 예. 나봉씨, 일어나세요, 지금. 복장 점검 잠깐만 하고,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는 별로 아까부터 계속 아니, 경기하는데 복장 점검이.
예. 아, 잠깐만요. 예, 어휴.
네?
예, 풀 캠으로 좀 돌려주시고요.
아니 지금
예, 예. 형님, 이제 화면 돌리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 자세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예, 학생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자세가 아주 훌륭합니다. 합격!
저기 올바른 자세인가요?
예. 게다가, 발컨시아가 티셔츠랑, 저건 뭐죠? 목도리인가요?
저거 스타킹 같은데요?
예?
아니 당신 때문에 저희 돌벤 검스 됐어요.
예.
돌벤 검스.
돌벤 검수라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예?
예.
당신 때문에 돌벤 검스 됐어요.
예, 저렇게 투명한 거는 데니아 낮습니다. 예, 높은 데니아 아니고 낮은 데니아예요.
저희 돌벤 검스 됐어요.
예.
왜? 뭐요?
예, 아닙니다. 아주 투명하다는 뜻. 예, 마음이 아주 투명하고 순수하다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맞나요?
예.
<laughs> 아, 네, 그렇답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노캠은 아니 속보 또 저기 아니 지금 설마 그거 속보 검수 속보 말한 거예요?
잠깐만요. 속보요. 예. 형님 왜 로그인을 퀵뷰 없으세요? 아, 하나 있네. 예.
아, 요새 좀 힘들어서
네. 뭐야? 방종했는데?
빌려드릴게요, 잠깐.
예.
네.
뭐야? 아주 훌륭합니다. 왜 why? 여기서 또 이제 훌륭한 부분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흔히 이 밴드 부분이라고 합니다. 자, 캠 좀 잠깐만 키워주시고요. 딱 보시면 검은색 부분이 있죠. 예, 저 부분이 알게 모르게 살짝 살짝 드러나는 것. 그것이야말로 바로 스타킹의 어떻게 보면 1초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첫 번째 초식, 밴드. 훌륭합니다. 예.
아니 스타킹을 왜 이렇게 잘 알아요? <laughs> 네?
야, 예.
네?
역시 지금 댓글 올라오죠? 예, 스자랄이라고?
스자라리에 스코레.
예.
와,
라봉아, 대놓고 보여주는 건 안 돼.
풍선 10개
제가 봤을 때
예.
감사합니다.
얘 조만간 영정 먹을 것 같아요.
스콜 두 개 키키으.
제가 봤을 때. <laughs> 네.
제가 볼 때, 일단, 한 번은 그 학교 다녀올 것 같아요. 예, 한 번 정도 학교 다녀오고, 예, 맞습니다.
네, 한 번은 임펠다운 한번 갔다 올 것 같습니다. 한 번쯤은. 네.
예.
네, 게임보다는 이제 게임 외적으로.
그러니까 그 실력보다는 관심으로 먹고 산 그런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제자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성은 선수의 눈을 보면 아시겠지만 얘 눈이 지금 어디가 있냐면 여기 와 있어요. 여기 와 있어요.
예?
<laughs> 아니, 제가 봤어요.
저한테서 제일 가까운 모니터에 있으니까, 예.
제가 봤어요. 저기 지금 검수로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바로 글로 눈 딱 가는 거 제가 분명히 봤습니다.
예. 저한테 제일 가까이에 있으니까.
네? 자, 오늘 우승하면 선수들에게 뭐 포상이 있습니까?
네. 포상이요? 제가 포상을 받아야죠.
예?
예? 저는 그 포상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제가 만약 우승을 하면은 제가 각방을 돌면서, 예, 그 별풍을 쏘겠습니다.
그래서요.
각방을 돌면서 쏠 텐데, 이 준비된 자에게만.
예, 자세가 이 훌륭한 이 친구들에게 포상금을 좀 수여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그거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아, 예, 예. 아, 예, 예.
네.
정확하게요?
정확하게 자세.
아, 예. 아, 제가 또 원피스를 좋아합니다. 예, 원피스 중에서 이 검은 수염.
원피스.
예, 검은 수염 좋아하거든요.
야, 많이 졌다! 졌으면.
졌으면은 그래도 방문해야죠. 아, 왜 why?
아, 그래도 방금
방문을 해서 졌기 때문에 또 격려차에 <laughs> 위로.
위로. 아니, 그러면 일단 이기든 지든 검은 시험만 보고 있으면 되나요?
예, 위로. 아, 예.
아닌가요?
아, 그래도 저희라도 힐링해야죠, 형님.
저희 가라뇨.
저희라는 거는 저와 형님과 우리 시청자 형님.
저는 빼주세요. 저는 관심 없습니다.
아, 예? 아, 형님 이렇게 여기서 발을 뺀다고요?
아니요, 저는 원래 관심 없습니다.
아니, 형님, 그저께만 해도 인간 쓰레기통이라면서요.
그래서 스타킹 이거 혹시 어디다 버리시고 갈 것인가요?
네? 이거요?
네. 제가 거의 인간 쓰레기통이거든요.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인간 쓰레기통이라고 그 본인한테, 예?
갱생했어요. 네?
그 검은 수염 다 던져달라고 하신 분이 지금.
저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3일 동안 집에 못 들어갔거든요, 저는.
아, 예, 예. 아, 그건 잘 봤습니다.
그래서 둔포에서 3일 이틀 자고, 아, 3일 잤구나.
둔포에서 올라오질 못하시던데. 예. 네네.
네, 저 못 왔어요, 저 집에. 좀 괴로웠습니다.
예.
네.
예? 오늘 이미 1패를 했기 때문에, 최종!
여보세요?
아이,
야, 얘들아!
아!
일단 순찰 돌 건데, 어?
고생했어, 얘들아. 야.
순찰 돌 건데, 이승훈 씨에게 아까 그 MVP 상금 제가 충전했습니다, 지금.
네. 아니, 귀 좀 터줘. 와!
제가 드리겠습니다. 우리 팀만의 MVP.
맞지?
와.
제가 드릴게요. 롤벤져스 치어리더, 예.
예, 방제다. 예,
치어리더 씨 캠 켜보세요.
아, 빨라, 빨라, 빨라.
네.
예, 좀 약간 기대하는 얼굴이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근데 이거 흑운장 씨가 원하는 그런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예.
제가 봤을 때.
예, 그건 맞죠.
예?
예.
준비 자세가 안 되니까 당신이 치세요.
예, 일단은, 예, 지금 라봉띠가 준비가 좀,
당신이 치세요, 숫자.
아씨.
야!
야!
예? 아니, 저기요.
예,
아니, 채통을 지키세요.
아, 예, 그러면 중간값으로,
네. 아니, 이승한 애들, 일승한 애들 많아요.
아이고.
예, 일단은 또 저거에 우리 일단 돌벤 검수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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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눈깔 뒤 돌아가지 마시고
아니.
예, 예.
다시 한번 심호흡 한번 바로 누르세요.
이거 이게
바로 누르겠습니다.
시원하게 누르세요.
예, 바로 누르겠습니다.
와.
일단 시간을 좀 드릴까요?
아, 검스 제가 연습하느라 검스를 못 샀어요.
아, 예, 예, 예. 아, 괜찮습니다. 예.
자, 여기는 이렇게.
대신 또 감사합니다. 예.
네, 대신.
이 안경 애국토스로 진짜 잡아보려고 정의구현 해주려고 했는데.
아, 이게 또 색깔이 애국토스, 애국풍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오케이.
애국풍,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에 쓴 빌드가 뭡니까?
973입니다.
973 빌드를 쓰지 않았습니까?
네.
예. 예, 973개.
입니다.
저 오늘 선생님 돌뱅 검스라고 해가지고 그거 제대로 있거든요.
예. 그런데 너무 가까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어디요?
아, 예. 혹시 조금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흑운장 씨 말씀을 해석해 드릴게요.
아이고.
의자를 치우고 좀 뒤로 가주세요예요.
네.
흑운장 말씀은.
아, 역시 형님 노련하십니다.
아, 근데 이게 좁아가지고 집이.
아, 예. 아, 바지의 퀄리티가 아주 어떻게 보면 옷감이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옷감에 조금 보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 바지가.
하잖아.
아이고, 또 우리. 예.
네.
야, 이 도라이 새끼야.
아, 예?
좀, 아니, 너 이러려고 뒤로 가라 그러고 다 쏠라고? 아니, 야.
예.
죄송한데 나봉이 오늘 빵승했는데 <laughs> 검수 하나에 1000개.
예.
네?
아, 형님.
여기. 네?
그래도 제가 새로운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
아,
저희 구단주님 일단 고생하셔서 구단주님한테 챙겨드리러 일단 가겠습니다.
예. 근데 사실 그때 그 합숙 비용이 좀 많이 들긴 했어요.
여기 네, 구단주님한테 별풍선을 일단 진짜 존나 잘 챙겨드렸고 18개나 드렸어요.
너무 아까운데요?
너무 아깝나요?
저거 나중에 10개 환불 받겠습니다.
환불 받겠습니다. 네, 일단 구단주님 18개 이렇게 고생하셨고, 그리고 이제 안 준 사람 누구 있죠?
예. 고생하셨고요. 예. 예. 근데 오늘 그 뭐야, 띠띠가 너무 안 터졌다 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예?
네.
뭐 하시는 거죠?
네.
예?
네. 아니, 저도 팀원인데.
흑운장TV님 별풍선 1149개 감사합니다.
아, 저도 팀원인데. 네. 저도 팀원인데. 저도 챙겨. 저 이거 <laughs> 저도 아니, 저도 팀원인데.
야, 이 자식아! 예? 내 별풍선!
<laughs> 아니, 저 이거 하면서 오늘까지 해서 300만 원 썼어요. 300만 원.
예?
300만 원 넘게 썼어요, 저. 이건 애교 아닙니까?
아니, 별풍선 왜 당신이 제일 많이 쳐먹습니까?
<laughs> 제가, 아니, 그래도, 예?
예?
저 방송 못하고 애들 가르쳐주고 저 300만 원 썼어요. 컨텐츠 한다고.
아니, 잠깐만, 이거 환불 신청 안 되나?
아, 왜 환불을 합니까?
예?
아니, 왜 환불을 해요?